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년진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베스트힐입니다. 뭐 영상 속에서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 단지수 한 80세대가 지금 예정을 잡고 지금 분양 중에 있습니다. 현재 뭐 1차가 거진 끝나가지고 지금 입주하신 분들도 한 34가구가 되고요. 계약세대도 많이 있으니까 지금 단지 구성수 그리고 입주율이 꽤 높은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그 베스트힐 같은 경우는 A타입부터 해가지고 C타입까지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요 그 타입별로 또 구조들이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구조들 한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성계약 후시공할 수 있는 그런 부지도 있으니까 혹시 이제 A타입보다 C타입이 좀 마음이 좀 안 든다 그러면 이제 성계약 후시공으로 하셔도 되는 그런 타입들이 있으니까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2차로 이제 분양 중에 있는데요. A타입과 지금 C타입이 나와 있는데 B타입도 지금 가능하십니다. 근데 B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이제 방들이 좀 작으셨던 분들 그리고 개수가 한 6개까지 이제 나오니까 한번 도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이제 타입은 이제 A타입인데요. 2차로 이제 A타입 이제 한 4개 정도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제 A타입 같은 경우 대지 면적이 100에서 이제 120평 정도 되고요. 도로 지분 이제 빠지면은 이제 전용 면적이 한 100평 정도 되는데 1층 바닥 면적이 37평, 2층도 한 26평 정도 되는 실내 면적이 넓게 나와 있고 또 지하 공간, 멀티룸 공간이 한 37평 정도 나오는 그런 구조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가 보니까 1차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지하 멀티룸 공간을 뭐 다양하게 지금 설계를 하셔가지고 사용하고 있으니까 요런 이제 그 멀티룸 공간들 확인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릴 타입 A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 주방, 이제 안방 1층에 있고 2층 같은 경우는 작은 방 2개와 멀티룸 공간 그리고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테라스는 단지의 2층에도 있고요. 1층에는 거실 쪽에 테라스와 잔디마당이 배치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지하 벙커식 주차로 해서 4대까지 주차 가능하시고요. 그 지하 주차장 쪽 이제 멀티룸 공간 쪽에도 이제 뭐 다 이제 그 기본 시설들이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편의 시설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오피스 직관으로 나와 있고 기본적으로 세대별 이제 방범용 CCTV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반 시설은 너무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A타입부터 C타입까지 세 가지 종류지만 뭐 구조들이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으니까요. 한번 그런 구조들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방 6개 뭐 그 더 크게 원하신다 그러면은 B타입 한번 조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성계약 후시공할 수 있는 집들은 이제 뭐 수영장도 가능하시고요. 승강기도 설치 가능하시니까 그거는 현장에서 한번 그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신현 1동 쪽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도로하고 인프라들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분당과 죽전을 이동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은데 도로들을 한번 그 교통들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요즘에 이제 요 광주 태전동 고개 쪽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도로 이제 그런 계획들이 잡혀 있으니까 그런 개발 소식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주변 환경이 너무도 괜찮고요. 단지 구성이 너무도 괜찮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8칸 기역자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어 샤워기, 에어브러쉬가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입니다. 1층은 면적이 37평 정도 되고요. 거실, 주방, 안방, 욕실 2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1층 구조, 안방까지는 이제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복도식 구조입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나인 매립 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아트 월, 그리고 도장 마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팬트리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으로 해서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6인용 이상 식탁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대리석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 쪽 가전입니다. 전기 쿡탑, 후드, 수전, 그리고 싱크볼이 마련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강파오븐 렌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 공간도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주방으로서 아주 배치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들어가기 전에 지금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이 집은 이제 도시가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 건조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쿡탑 2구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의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보조 창호가 마련되어 있고요. 원목마루 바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은 이제 시스템장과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 욕조와 샤워 시설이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1층 공용 욕실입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세면대와 하부장, 그리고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2층 면적이 26평 되고요. 거실과 방 2개, 멀티룸 공간, 그리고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즉 멀티룸 공간을 방으로 개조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구조들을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층 거실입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고요. 원목마루 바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공간 같은 경우는 수납장과 이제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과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와 샤워 시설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의 베란다 공간입니다. 석재 타일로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 난간 그리고 전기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마련되어 있고요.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길이가 6.6m 정도 나오니까 길게 나와 있는 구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코너 창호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의 멀티룸 공간입니다. 요 공간을 방으로 개조 가능하시니까요. 요거는 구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목마루 바닥 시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 쪽 베란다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철제 난간, 전기, 수도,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뭐 작은 방 쪽에도 이렇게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가 두 개가 배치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베스트 1은 버스 정류장이 바로 단지 앞에 있습니다. 76m 정도 되고요. 서현역까지 7.1km 수인 분당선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변에 뭐 초등학교가 근교에 광명초등학교가 있으니까 학군적으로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